안녕하세요, 회색토끼입니다. 오늘은 양배추 어린잎 비빔국수를 준비해봤는데요. 어, 오이가 들어가지 않는 레시피여서 오이를 싫어하시는 분들도 어, 드실 수 있는 레시피예요. 그래서 어, 일단 한번 해볼게요. 먼저 재료는 삶은 계란 한 개, 양배추 두 장에서 세 장 정도, 그리고 어, 건면 일 인분 분량, 그리고 어, 양파 사분의 일 개, 어린잎 조금, 양념장 이렇게 준비해 주시면 되고요. 양념장은 어, 식초를, 레몬 식초를 써주시면 좀 더 상큼한 맛이 강하게 나서 좀 좋거든요. 그렇게 준비해 주시면 돼요. 먼저 어, 재료 손질부터 해줄 건데요. 마늘은 어, 이렇게 눌러가지고 으깬 다음에 어, 살짝 한번 해주고, 그리고 더 으깨요. 저는 어, 마늘 씹-, 씹힐 때 식감이 별로 안 좋아가지고 이걸 아예 눌러가지고 아예 으깨줄게요. 마늘은 이렇게 으깨주시면 되고요. 그리고 음, 이제 마늘을 양념장에다가, 양념장에다가 넣을 거예요. 어, 양배추를 썰어줄 건데 얇게 썰어주세요. 그리고 양파도 얇게 썰어주시면 되는데 어, 가, 가급적이면 진짜 얇게 썰어주세요. 매운맛이 요즘 양파가 좀 강한 편이어서 어, 진짜, 어, 얇게 잘라주시는 게 좋아요. 음, 물이 끓기 시작하면은, 음, 이제 국수를 삶아주는데요. 어, 이때 불을 줄이면 안 되고, 어, 이 불로 계속 가야 되는데, 음, 이제 국수를 넣어볼게요. 국수 삶는 시간은 설명서를 한번 봐주시면 돼요. 이렇게 거품이 올라오면은 찬물을 한 번씩 부어서, 어, 잘 안 불게 해주세요. 꼬들꼬들하게.
이렇게 올라오면은 한 번 더. 한 번 더 끓기 시작하면 이제 거의 다 익은 거거든요. 이럴 때는, 어, 이제 불을 끄고, 음, 국수 면을 확인도 한번 해주고, 그리고 찬물로, 어, 빠르게 식혀줘야 돼요. 이제 면이랑 같이 비벼줄 거거든요. 어, 먼저 아까 양파 담가놓은 거 물에서 건져주시고, 그 다음에 면 넣어주시고, 그 다음에 비빔장 아까 만들어 놓은 거, 그리고 비벼주세요. 음, 집에 깨랑 참기름이 있으면 참기름 한 스푼 정도 넣어주시고 깨도 약간 넣어주세요. 그리고 같이 비벼주세요. 이제 플레이팅을 해줄 건데요. 먼저 국수를 넣어주시고, 그 다음 양배추, 새싹, 계란.